이십 번 문제 풀이할게요. 자, x에 대한 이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, 자, a는 영이 아니겠죠. 이차 함수니까. 다음 같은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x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할 때 에이비는 이다. y절편은 육이다. y가 십육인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씨디라 할 때 씨디는 육이다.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을 구하여라, 이렇게 주어진 거야. 그럼 결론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그리고 b가 영보다 작다라고 나왔어. 뭐 값이 두 개 정도 나오나 봐요. 자, 어쨌든 간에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되는 건 지금 뭐야? 조건들이 주어진 다음에 이차 함수를 작성하는 그런 문제네. 그럼 미지수가 몇 개니까요? 세 개니까 조건이 몇 개 나와야 돼? 하나, 둘, 셋. 그럼 얘는 일반적인 연립방정식 충분히 에이비씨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이런 문제를 풀어나갈 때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는 거죠. 이차 함수를 세팅할 때 만약 꼭지점이 주어졌으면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은 플러스 q 이렇게 이차 함수식을 작성하는 게 좋고요. 만약에 x절편이 주어졌으면 근이 주어진 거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형태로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근데 얘는 x절편이 주어졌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A점과 B점에 대한 요점에 대한 좌표가 주어졌다고 생각하면 돼. 근데 정확하게 주어진 건 아니고 이 길이가 이라고 주어졌으니까 내가 만약에 이거를 알파 콤마 영이라고 둔다 그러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알파 플러스 이 콤마 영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. 그럼 두 근을 내가 알파와 알파 플러스 이라고 둘 수 있는 거야. 그럼 나는 빨리 이차 함수 y를 어떻게 세팅을 하면 되죠? a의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이 이렇게 두시면 두 근이 알파와 알파 플러스 이를 가진 녀석의 식이 정리가 될 거야. 그래서 미지수를 뭐 한 거야? 하나를 줄여준 거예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y절편이 육이라 그랬으니까 x에다 뭘 집어넣는 거야? 영을 집어넣으시는 거죠. 맞니? 뭐 한다고? 영을 집어넣으시는 거야. 그럼 빵빵 집어넣으면요, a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이가 얼마다? 육이다. 이런 식이 하나 주어진 거지. 이랬니? 그쵸? y절편 육이라는 녀석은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? 이번엔 y가 십육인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씨디를 할 때 씨디가 십, 씨디가 육이다 이렇게 주어진 거야. 그럼 내가 이 녀석을 알파 플러스 이라는 좌표로 표현했으니까 얘도 결국은 뭐야? 좌표인데 내가 문제가 좀 어렵다 싶으면 이차 함수는 분명히 뭐라 그랬어? 선대칭을 쓰라 했어. 이거에 대한 선대칭. 그러면 이 길이가 지금 일만큼 추가가 됐고 얘는 이 길이가 얼마만큼? 삼만큼 추가됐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서 얼마만큼? 이만큼 추가됐다는 얘기야.
그럼 요점의 좌표는 이제 내가 뭐라 쓸 수 있어요? 여기서부터 이만큼 더 커지니까 알파 플러스 사라고 쓸 수 있고, 그때 y좌표는 십육이라고 알려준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여기다 또 뭐 할 수 있다고? 집어넣으실 수 있다고요. 그럼 알파 플러스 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a 곱하기 알파 플러스 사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? 사죠. 여기다 알파 플러스 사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? 이죠. 그 값이 얼마라는 얘기야? 십육이다라는 값을 이끌어낼 수 있겠네. 그럼 팔 에이가 십육이니까 a는 뭐가 될 거고? 이가 될 거고요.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이를 이렇게 약분하시면 여기 삼이 돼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계산합시다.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삼 일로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될 거고 알파 마이너스 일 알파 플러스 삼이 되겠더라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알파는 뭐? 일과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이 두 개를 골라주는 게 누가 될 거라고요? 바로 b가 음수다 이렇게 주어진 거죠. 왜 그러냐면 대칭축의 방정식이 지금 여기 분명히 양수 쪽에 있으니까 대칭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이렇게 b가 나왔을 때 a가 양수야. 그럼 얘가 음수니까 b는 뭐가 돼야 돼? 음수가 돼야 한다는 얘기야. 그래야 대칭축이 이렇게 y축 오른쪽에 자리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. 이해하셨나요? 그럼 이제 일 집어넣었을 때 계수가 여기는 이제 이가 될 거고, 알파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뭐가 됩니까? x 마이너스 삼이 되죠. 그럼 정리하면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사 엑스, 거기다 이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, 그 다음 플러스 삼에다 이 곱하면 플러스 육, 얘가 b가 음수가 나오는 케이스니까 아, 알파가 일이 되면 되겠구나 이렇게 찾으면 되고, 이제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팔이고 c가 육이니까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얼마? 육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라고요. 됐죠? 얘가 a고 b고 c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구하면 되잖아. 그럼 최종적인 답은 삼 번이 되겠더라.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는 문제네요. 결국 이 문제도 뭐야? 결국은 좌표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 건데 식에 대한 구성의 첫 번째 접근을 x절편 주었으니까 이렇게 식을 세팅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능력이 필요하더라는 거죠. 이해하셨죠? 자, 이런 문제들 꼭 좀 이 차 함수는 좀 중요한 포인트가 많고 앞으로는요 이것보다 이렇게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. 왜냐하면 방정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를 우리가 배우는 거기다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이 근들을 표현하는 이차 함수 형태가 훨씬 더 자주 출몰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세팅해서 문제 푸는 게 훨씬 더 많을 겁니다. 이해하셨죠? 그래서 이십 번 문제 풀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